안녕하세요. 정혜진댄스의 혜진쌤입니다. 오늘은 요즘 역주행곡인 브레이브걸스의 롤린 댄스 tutorial 영상을 준비해보았어요. 분량은 일 절까지고요. 기존 의자춤이 아닌 서서 하는 춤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자, 네 번째 파트 시작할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파트에서 오른발부터 걷는 부분부터 먼저 해볼게요. 오, 육, 칠 안으로 접었다가 팔에 바깥으로 뻗어줄 건데 이때 손바닥이 아래로 해서 주먹을 쥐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자, 골반을 써줘야 되는 동작이에요. 자, 먼저 이거부터 배워볼게요. 자, 자기 골반을 이음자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한번 그려볼게요. 자, 오른쪽부터 먼저 출발해서 무릎 같이 굽힐 때 골반 같이 내려가요. 다시 왼쪽으로 올라와서 제자리. 무릎이랑 골반이랑 같이 써주세요. 오른쪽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올라와서 무릎 펴주고 다시 down up, down up, down up. 이거를 먼저 연습하고 난 다음에 팔 동작을 하면 조금 더 쉬워질 거예요. 자, 그러면 칠, 팔에 처음에 양팔 옆으로 주먹 하나, 둘, 무릎 펼 때 양손을 안으로 접어주세요. 이때 손등이 앞으로 보게 할게요. 다음에 앞으로 손 내리면서 다시 하나, 둘, 셋. 자, 이때는 양팔 위로, 손바닥이 위로 보게 해서 머리 위로 쭉 뻗어줄게요. 다시 두 번 가요. 자, 하나, 둘. 자, 이때는 머리에서 머리 뒤쪽으로 내려와서 목 뒤쪽을 잡아주세요. 자, 여기에서 다시 이음자 두 번, 하나, 둘 가고 나서 자, 양손 앞으로 손등이 보이게 해서 내려갈게요. 자, 그리고 나서 무릎도 굽혀주면서 오른손을 오른쪽 얼굴에 가져오고 왼손은 오른쪽 팔꿈치 밑으로 가져올게요. 자, 이때 고개도 오른쪽으로 기울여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음자 네 번 만들어주세요. 오른쪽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에는 앉아서 기다려줬다가 원, 투에 오른발 옆으로 디딜 때 왼쪽 무릎 세워주면서 고개도 오른쪽으로 같이 기울여주세요. 여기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면서 정리해 줄게요. 자, 그러면 다시 여기 롤린 파트부터 한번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원, 투, 쓰리, 포, 오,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다음, 자, 발부터 먼저 배워볼게요. 자, 오른발부터 디뎌줄 때 무릎 세워주면서 골반을 왼쪽으로 빼주세요. 자, 오른발 가고 왼발 움직여서 모아주고, 다시 왼발 세워주면서 골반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빼주고 오른발 모아서 왼발 쪽에 붙여줄게요. 자, 그러면 오른발 디딜 때 머리 뒤에 손바닥이 가고 딛는 쪽으로 팔이 이렇게 열어질 거예요. 팔을 들어줄 때 시선은 반대로 가요. 딛는 쪽 반대쪽으로 시선 들어주고 발 모아줄 때 가슴을 활짝 연다는 느낌으로 무릎 굽혀주면서 시선 위로 봐주세요. 다시 팔은 열고 열고예요. 다시 왼발 딜 때는 왼쪽으로 열고 열고. 자, 이걸 기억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오른발 디딜 때 시선은 반대로 다시 열어주고, 다시 왼쪽 갈 때 시선 반대로 열어주고. 자, 이거부터 연습을 하고 나서 된다 싶으면 이제 방향을 바꿀 거예요. 자, 오른발 디뎠어요. 그대로 왼발 디딜 때 오른쪽 볼 거예요. 다시 왼발 디딜 때 시선 뒤로 보죠. 뒤로 보고 다시 오른발을 움직여서 이번엔 왼쪽으로 가주세요. 자, 다시 이 부분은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다시 오른발 짚으면서 왼쪽 봐주고 위로 보고, 다시 왼발 짚고 오른발. 자, 다음에는 왼발부터 짚어줄 거예요. 자, 왼쪽으로 가면서 이번에는 왼발 짚고 오른발 모아고 오른발 짚고 왼발 짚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정면을 봐세요. 짠! 앞으로 보고 손을 뒷짐을 지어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옆으로 뻗을 때 왼쪽 어깨도 같이 앞으로 봐주고 오른발만 움직여서 왼발 축으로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아줄게요. 다시 왼발 앞으로 짚고 오른발 옆으로 뻗을 때 오른쪽 어깨 같이 앞으로 와서 자, 오른발 축으로 왼발만 움직여서 오른쪽으로 돌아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양손을 손바닥 앞으로 뻗고 입 쪽으로 당겨주세요. 손을 X자에서 열어주고 네 번 하나, 둘, 셋, 넷 가서 마무리 포즈, 원하는 포즈로 마무리해주면 끝나요. 그럼 네 번째 파트 처음부터 끝까지 카운터로 천천히 정리해 볼게요. 자, 세 번째 파트 마지막 걷는 동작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오, 육, 칠, 팔, 일, 둘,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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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